한국 교회의 예배, 추수감사 예배가 미국 교회에 선교사가 와서 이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그 의식을 행했기 때문에 미국의 추수감사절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우리 한국 교회가. 그래서 이 미국의 추수감사절의 그 유래를 우리가 잠깐 좀 살펴봐야 돼요. 왜 그런가 하니 이 1620년 9월 6일에 이 매사추세츠 그 플리머스 항구에 최초로, 미국이 지금 동부죠. 상당히 어렵게 102명이 영국을 탈출해가지고 왔는데, 그때 당시 이제 캐토릭의 무서운 핍박 가운데 개신교들은 다 죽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피해서 대서양의 배를 타고 이렇게 오는 동안에 그 숱한 폭풍으로 두 달 동안에 그 항해하는 그 고통 가운데 질병으로 폭풍으로 죽은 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보다 102명보다 훨씬 많이 출발했는데 많이 죽었어요. 102명만 겨우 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바로 닥친 겨울 때문에 식량 부족, 어떤 주택, 이런 그 탈출했던 사람들이 지식인이고 상당히 좀 상층에 있는 어떤 귀족들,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농사 지을 줄도 모르고 집 지을 줄도 모르고 그래서 더 어려웠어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면서 통나무로 집을 짓고 겨울을 지내면서 또 많이 또 추웠습니다. 그래서 불과 몇십 명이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본 인디언, 그 토성 인디언들이 그 다음 해 봄에 와서 씨앗, 옥수수 씨앗, 뭐 밀, 보리, 뭐 감자 이런 거 가져와서 심어주고 밭 가는 거 알려주고 다 그렇게 해서 인디언과 같이 이렇게 어울려 살면서 이렇게 농사 지어가지고 어렵게 열매 맺은 그 추수감사 예배를 이제 드린 거예요. 최초의 그 토성들과 인디언과 같이 드린 예배. 그러니까 그 첫 수확이니까 피눈물 나는 수확이었어요. 피눈물 나는 수확. 그래서 그 씨를 뿌릴 때 얼마나 참 눈물을 흘렸겠어요.
많은 사람 죽는 가운데 남은 자가 얼마 안 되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는 의미를 잘 봐야 돼요. 그렇게. 그래서 이 추수감사가 지금 우리가 드리는 추수감사 예배하고는 뭔가 달라요. 상당히 다릅니다. 그러니까는 이 죽음을 건너뛴, 죽음을 통과하고 나온 그런 자들이 드리는 추수. 근데 지금의 드리는 추수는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어느 M 교회에서 그냥 막 거대한 강대상이 얼마나 그 거대한데 그 거대한 강대상에 과일이 확 섰어요. 그 정도로 사다 놓고 그렇게 드리려면 아마 과일값만 해도 수백만 원이 들 것 같아요. 그럼 꼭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되겠는가? 형식적으로, 의식적으로, 보이는 곳으로. 누가 그런 걸 봐서 야, 정말로 광대하고 멋있다, 장엄하다, 이런 것을 은혜를 받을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은 이것이 과연 추수감사절 예배인가? 진정 추수감사절 예배는 무엇인지를 아직도 기독교가 못 깨닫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의미는 지금 이렇게 지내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이걸 그래서 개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많은 성경 절기 해석, 설교가 분명히 관찰은 이 초보자들이 먹는 거예요. 육적 신앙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걸 화려한 걸 좋아해요. 성전 크고 많은 성도, 장엄하게 찬양대에서 크나 웅장하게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은혜 받는 거. 이건 육적 신앙이라 이건 구원이 없는 신앙이에요. 그리고서는 혼적 신앙, 이것은 종교적 신앙으로서 굉장히 깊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신앙에 다 반해버리고 이런 종에게 반해버리고 여기서 그냥 은혜를 받고 사랑과 축복을 충만한데 여기도 구원이 없어요. 그럼 무슨 구원이냐? 바로 알곡이 되는, 오늘 추수감사로 드리는 이 알곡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알곡 신자로서 내가 거듭나느냐. 그래서 이 알곡 신자가 드리는 이 감사 예배야말로 이게 열납되는 예배라고 그러지, 여기다가 어마어마한 화려하고 장엄하게 장식을 해놓고 예배 드린다고 해서 그게 절대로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추수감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지금 한국교회가 너무너무 잘못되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우리가 정령 이 지금 물론 우리가 한 해에 직장을 다니는 사람, 농사 짓는 사람, 뭐 사업을 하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 그래서 한 해에 어떤 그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신 은혜를 감사해서 드리는 건 사실이에요.
예? 그 감사를 드리는 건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그 예배와 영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난 천국의 기업 이을 자와 천국의 상속자로서 드리는 감사 예배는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걸. 근데 지금 외적으로만 화려하게 드린다는 말이에요. 이것이 아니에요. 이걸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죽음에서 살아나온 이들 그 예배, 우리가 정녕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와야 돼요. 그래야 감사가 나와요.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된 새로 거듭난 그 감사 예배가 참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기가 막힌 예배가 되는데, 이것이 되지 못하고 전부 형식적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이 드리는 이스라엘의 추수감사라는 것은 사실 7대 절기 중에 나팔절이에요. 어? 나팔절. 그래서 다섯 번째, 7대 절기 중에 다섯 번째 있는 이 절기예요. 밀농사 해가지고 그 밀이 그것도 잘못된 거는 드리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가장 굵고 신실한 알곡만 가지고 그것도 수십리 수백리 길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가지고 마을에 있는 회당에서 드리는 그게 아니에요. 이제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서 거기서 그 알곡만 드리는 절기. 그래서 그걸 알곡을 가져오라고 몇백 리까지 들리도록 큰 나팔을 불어요. 그래서 다 모집해서 거기서 예배 드리는. 그래서 이 알곡이라고 하는 이 알곡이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왜 참들 알곡만 가지고 오라고 그랬느냐? 왜 나팔을 불었느냐? 왜 그 절기 예배를 나팔절을 드렸느냐? 이런 의미가 그냥 형식적인 아 오늘 나팔절인 게 가서 이 알곡 가지고 가서 제사 드리는 것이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다, 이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들, 이 땅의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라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천국의 하나님의 아들들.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설교가 지금 되어지지 않는 것이 치명적이에요, 지금 한국에는. 그래서 추수감사절하면 이걸 뭐 과실을 갖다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예배 드리는 거 이게 아니라 정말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느냐, 너희 영의 상태를 봐라. 너희 영의 정체와 지금 존재성, 어떤 상태, 상황이며 과연 영의 세계에서 지금 살고 있으며 천국의 하나님의 아들로서 거듭났느냐, 이런 것을 재점검하는 시간. 그래서 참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육체의 혼적 기쁨, 감격, 이것이 영인 줄 알고 큰 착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그러니까 모든 게 지금 잘못됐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유럽이나 이 미국이 이 추수감사 드리는 거 보면요, 이 서양 사람들이요, 참 이게 뭐든지 무슨 저 스페인에 있는 무슨 성전인가요? 파밀리아 성전이라던가요. 근데 그건 지금 수백 년 지금 지키고 있거든요, 지금도. 근데 그걸 어제 특집으로서 나오는 TV를 봤더니 정말 천국을 만들어놨어요, 그 안에. 그 어마어마하게 큰, 그 한 바퀴 돌려면 큰 천국이에요. 그 성전 한 바퀴를 돌려면. 근데 겉모습이나 안의 모습이나 전부 조각으로 만들어놨어요. 기가 막히게. 거기 들어가면 아, 여기가 천국이로구나 하는 그 기분을 느껴요. 근데 하나님이 천국은 우리가 보는 육체에 보는 천국과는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아니요. 그래서 그걸 하루에 지금 3,500명이 그 구경을 온다고 하는데 하루에. 그러니까 구경을 시키려고 하는 것이지 그 사이 영적인 성령의 역사는 없는 성당이라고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교회에도 다 있습니다. 지금 얼마나 장엄하게 예배를 드리고 기가 막히게 예배를 드리는데 주님이 없는 교회가 있고 단 한 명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거긴 주님이 계신 교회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뭐 오곡백 걷어나서니 한국에도 추석이라는 게 있잖아요. 못 사는 사람들 이날만은 정말 예? 이날만 같아야라 하고서는 뭐 먹을 것이 풍성하게 지친데 들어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추석을 그렇게 기뻐하고 어? 세상 사람들은 그런단 말이에요. 이방 종교도 그래요. 근데 기독교가 달라야 되는 게 있어요. 기독교라는 것이 달라야 되는 것이 있어요. 이게 영이 천국 가고 영이 하나님 아들로 거듭나야 되는 이것을 훈련시키고 교육을 시키고 양육을 시키고 재련시키고 하는 교회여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교회에서 순전히 먹고 마시고 늘 즐기고 음악회하고 찬양하고 이런 곳으로만 참 지금 나간다. 구원은 다 받았다고. 오직 없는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고 했는데 구원 다 받았다고 저렇게 신바람이 나서 그 외모로서 찬란한 의식 형식, 응? 그 절기를 지키고 있으니 그래서 한 달간을 즐겨요. 미국에서는 한 달간을 추수감사절 예배를 친지들도 다 모이고 그저 진짜 부어라 먹어라 먹고 마시고 즐기고 여행 다니고 관광 다니고.
이 다 8절이라는 의미가 뭐예요? 예? 주님 재림의 날이에요. 이 추수감사절이 지금 주님 재림의 날이에요. 사실은 이게. 그럼 주님이 오실 때에 지금 누구만 데리고 갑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은 알고만 데리고 간단 말이에요, 지금. 근데 그런 의미를 얘기를 안 해요. 어떤 교회든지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이 추수감사절의 영적 진정한 의미를 몰라요. 그래서 그냥 나 그 예배 광경을 잠시 보여주는데 그 명성교회 뭐 밝혀도 상관없지요. 그냥 얼마나 그 강대상이 성전이 커요. 거기에 팍 쳐놨어요, 지금. 사실. 참. 그러니까 지금 뭔가가 그림자만 쫓고 있는 것이지 껍데기만 표면만 보고 그것만 지금 보고 아름답다고 맛있다고 여기고 있는 거지 속에 감춘 영의 비밀. 그래서 영이 실체가 원형인데 이걸 지금 못 보니까 이걸로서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데 절대 하나님을 기쁘게 못한다고 말이죠. 세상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사람 단 한 사람이었어요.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씨앗 종자로 된 자만이 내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자라. 분명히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예수 씨앗 종자로 나지 않으면 안 돼요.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의 씨로 된 예수 그리스도 쳐다들이고 받아들이니까 이 종자, 이 씨앗, 이 염색체, 유전자, 생명, 품성, 속성 다 그대로 유전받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치밀한 계획을 지금 하나도 누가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 아들을 아주 신묘막측하고 정확무확하게 창조를 하려고 작정하시는 하나님 앞에 세상에 지금 아주 개망나니도 다 천국 간다고 지금 저러고 있으니. 그래서 에스겔서 5장 8절 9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어? 지금 하나님이 생각하고 가진 목적과 뜻하고 사람이 가진 목적과 뜻하고는 지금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 지들이 기뻐서 그러지 하나님이 성령에 감동시켜 주셔서 기쁜 게 아니에요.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정말로.
자, 봐요. 성령의 소욕은 하늘나라에 대해서 간절히 지금 내가 내 영이 이 실체가 지금 본향이 천국인데 이게 지금 하나님 아들 거듭나려고 지금 임신을 지금 육체를 입고 내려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피조물 세계나 이 사람이 전부 이게 진짜고 이게 원형인 줄 알아요. 이건 하나의 껍데기 그림자에 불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껍데기 붙들고 그림자 붙들고 지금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기서 호화판 영화를 누리고 그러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을 지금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 작업을 시켜서 지금 세상에 내려보내기 때문에 내 본향은 천국이니 내가 하나님 아들로 다시 태어나서 내 본향을 찾아가겠다. 이것이 성령의 소욕이고 지금 육체의 소욕은 전부 이 땅에서 보는 데서 만족하고 잘 먹고 잘 살고 잘 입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독교인들이 지금 여기서는 풍요를 누리고 성전도 거대하게 만들어놓고 정말로 부여롭고 아름답고 지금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지만은 그들이 받을 것은 지옥이에요. 절대 아니에요. 철저하게 깨달아야 돼요. 이거 바꿔지지 않는 한은 절대 천국 못 갑니다. 이걸 지금 기독교인들이 뭐 몰라서 지금 착각하고 있죠. 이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진짜 감사는 무엇이냐? 정말로 감사가 무엇이냐? 어? 아, 물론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예수 믿으면은 축복을 받게 돼 있어요. 축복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물질 드리는 거나 헌신하는 거나 충성하는 거나 봉사하는 거나 이거 다 대가를 받아요. 하나님 앞에 다 받아요. 일 안 하면은 축복이 없지만은 하면 다 대가가 있어요. 근데 진정한 축복은 구원의 축복인 거예요. 구원을 받아야지. 그러니까 구원을 못 받아도 축복 받을 것은 어떻게 해요? 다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착각하는 거예요, 지금 기독교인들이. 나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축복해 주신다. 아니요. 그 개념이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 개념이라면 이방인들이 기독교인들보다 훨씬 사업도 잘 되고 성장하고 축복받고 잘 살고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 그들은 어찌 된 거예요? 그들은 어찌 된 거예요? 다 권선징악, 인과응보, 생사화복, 흥망성쇠 다 하나님께 있는데 하나님이 다 해서 다 사는 건데 그럼 저들은 예수 안 믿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런 것을 그냥 이상하니 지금 꼭 샤머니즘 신앙처럼 이렇게 예수를 믿어요. 지금 기독교인들이.
아니요. 진정 내 영이 하나님 아들로 거듭나려고 지금 예수를 믿는 것이지, 이거 지금 이 땅에서 뭐 행복하고 영화를 누리고 기쁘고 즐겁게 산다고 이런 개념에서는 지금 갓난아이 신앙이에요. 갓난아이. 예? 여기서 큰 건 지금 목회자들 참 얼마나 훌륭한 인격자들 많아요. 기가 막혀요. 세상이 저러니까 교회가 부흥하고 위대한 목회자로 성공했지. 참 존경받을 만하고 위대한 목사예요. 근데 거기 영이 없어요. 영이 없어요. 말씀이, 영의 말씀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진정 영의 사람은 그 영혼을 거듭나게 만드는 거예요. 설교 때마다 거듭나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구원의 과정을 밟아야 되니까 구원의 과정을 밟도록 그 원리와 법칙과 감춘 비밀, 유전적인 법칙이 있어요. 그걸 가르쳐줘야 돼요. 그래야 자기 자신의 영을 살펴서 통탄하면서 회개하면서 그 길을 갈 수가 있는데 이걸 못하는 거예요, 지금. 못해요. 참 안타깝게도 지난 월요일날 이 세미나 하면서 지금 이 잘못된 성경 해석 설교를 얘기를 했더니 70년 이 성경 연구했다는 노대인 목사님이 엊그저께 금요일날 만났어요. 따로 둘이 단둘이. 그래서 김 목사, 내가 70년 연구한 거 헛된 거 연구했어. 김 목사, 어떻게 해서 하나님 그렇게 은혜를 입었어. 참 내가 그날 거꾸로졌어. 거꾸로졌어. 내가 70년 연구했는데 어찌 거기에 미치지도 못할까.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달리 뭐를 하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바꿔질지는 모르겠어. 내가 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마지막 적으로. 당신 자식한테 재산 물려주지 말고 여기다 하나. 지금 목사님하고 신학자하고 다 재교육 시켜야 되니까 그 하나 만들어라. 당신 그거 안 하고 하면 하나님 앞에 책망되고 잘못하면 지옥 갈 수도 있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우리가 참 예수 믿는다는 게 무엇인지를 지금도 못 깨닫고는 현실 교회에 참 주시해 보세요. 정말로 잘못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잠시.